I know you wish things were different. I wish things were different. Ellie!
안녕하세요, 게임아재예요.
But they ain't.
드디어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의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리뷰어들의 엠바고가 유월 십일에 풀려서 많은 리뷰들과 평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살짝 들여다볼게요. 오픈크리틱과 메타크리틱은 구십육 점으로 must play도 획득했네요.
I'm leaving tomorrow.
점수에서 보이듯이 많은 리뷰어들이 칭찬을 하고 있어요.
To do this smart, we'd be leaving Jackson bleeding.
아이지엔에서는 게임 플레이, 스토리텔링, world design 등 거의 모든 면에서 진화했다며 백 점을 주었네요.
So they just get to get away with this?
엠쓰리에서는 스토리는 더 복잡하지만 친근하고 우리가 게임에서 접해본 것 중 가장 인상적이라고 하네요.
How'd you find us?
게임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높이 평가한다고 합니다. 게이밍 트렌드는 흠잡을 곳이 없이 쓰여진 스토리로 처음부터 플레이를 몰입시킨다고 했네요. 피에스포 최고의 게임이 될 수 있다는 말과 함께요. 그 외에도 많은 리뷰어들이 모든 면에서 전작을 능가한다는 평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동성애 이야기나 폭력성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견들도 많고요. 개인마다 취향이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는 거겠죠. 라스트 오브 어스 일 편은 몇 가지 단점에도 불구하고 제가 평생 해본 게임 중에 최상위권이었어요.
I have to finish it.
그러니 파트투가 출시 연기와 스토리가 통째로 유출된 등의 많은 악재가 있었음에도 기대하지 않을 수 없고요. 리뷰들로 인해 그 기대는 더 증폭되었죠. 빨리 출시일이 됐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Maybe you should have.
그럼 이만.